물론입니다. 아래는 2025 아우디 A6 유튜브 영상용 5000자 이하 한국어 스크립트로 구성은 요청하신 대로 인트로 오른쪽 화살표 외관 오른쪽 화살표 성능 오른쪽 화살표 실내 오른쪽 화살표 안전기능 오른쪽 화살표 가격 오른쪽 화살표 outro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명 AK 오토엑스퍼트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전하는 AK 오토엑스퍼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독일 프리미엄 세단의 대표주자 2025 아우디 A6입니다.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정교한 주행 감각까지 갖춘 아우디 A6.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외관 디자인. 2025년형 A6는 기존보다 더 세련되고 다이내믹한 외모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single frame 그릴과 얇아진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주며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날렵하게 이어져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뒷모습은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된 tail lamp와 redesign된 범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절제된 우아함과 미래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죠. 성능. A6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2.0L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하며 3.0L V6 터보 엔진은 340마력에 가까운 출력으로 역동적인 driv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연비와 반응성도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아우디의 콰트로 AWD 시스템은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죠. 실내 공간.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12.3인치 virtual cockpit, dual 터치스크린, head-up display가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ambient light와 wood 또는 알루미늄 trim이 고급감을 배가시킵니다. 2열 공간도 넉넉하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사전 자동 에어컨과 시트 heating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안전 기능. 아우디 A6는 첨단 안전 기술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ADAS 기능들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율주차 시스템은 도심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격. 2025 아우디 A6의 국내 예상 가격은 기본형이 약 7천만 원대, 고급 trim은 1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Powertrain, 구동 방식, 선택 사양에 따라 가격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완성도 높은 구성으로 여전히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Outro. 2025 아우디 A6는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프리미엄 세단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AK 오토엑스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총 문자 수 약 1950자, 우향 화살표 충분히 여유가 있어 자막이나 반복 강조 문구도 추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 기반으로 SEO 최적화, 제목, 설명, 키워드, 해시태그 등 구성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원하시나요?